안녕하세요. 국내의 아름다운 여행지를 찾아 여행 스토리를 전달해주는 기행채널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난 십일월 초에 다녀왔던 볼거리 즐길거리가 다양한 충북 단양 여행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늦은 가을을 즐기기에도 충분한 단양의 여러 명소 중 대표적인 구인사, 보발재, 새별공원, 단양구경시장, 도담삼봉 등 다섯 곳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충북 단양군은 인구 이만 칠천의 군민이 살고 있는 소도시입니다. 단양에 가볼만 한 곳으로 자연의 걸작 단양팔경과 만천 핫스카이, 단양 잔도길, 수양가의 빛터널 등은 이미 명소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단양팔경은 도담삼봉, 석문, 구담봉, 옥순봉, 사인암, 상선암, 중선암, 하선암을 말하며 제가 가을 단풍과 함께 찾은 첫 여행지로 구인사를 소개합니다. 협곡 따라 들어선 거대한 산중도시, 초겨울 그곳에서 축제 한마당이 펼쳐집니다. 남한강 물결을 거슬러 올라 영춘면에 들어서면 소백산, 연화봉 및 연화지 계곡에 자리 잡은 대한불교 천태종 총본산 구인사와 마주하게 됩니다. 길고 깊은 협곡 따라 들어선 오십여 동의 대규모 사찰.
처음 그곳에 발을 들여놓는 이는 먼저 그 엄청난 규모에 눈이 가기 마련입니다. 구인사 협곡가람 제일 윗부분에 자리하는 대조사전은 금빛의 화려함과 웅장함에 넋을 잃게 하고 평일 하루 한 끼 평균 이천 인분을 준비하는 공양간의 모든 그릇, 솥은 그 크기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렇게 규모가 큰 사찰이다 보니 초겨울 구인사의 대표적 월동 준비인 김장은 구인사에서 하나의 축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사계절 고고한 빛깔을 드러내는 소백산 안에 부처님의 큰 가르침이 깃들어 있는 구인사를 단양 여행 시 첫 여행지로 추천합니다.
As long as we had each other, oh, everything was black and white. When we were younger.
단양의 두 번째 여행지는 가을 정취 물씬 굽이굽이 단풍길 보발재의 전망대입니다. 가을 단풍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충북의 굽이굽이 단풍길로 유명한 보발재에는 해발 오백사십 미터로 가곡면 보발리와 영춘면 백자리를 잇는 고갯길에 위치한 드라이브 명소로 유명한 곳입니다. 소백산 자락길 유코스이기도 한 보발재는 고드너미재로도 불리는데 봄에는 형형색색의 야생화가, 가을에는 화려한 단풍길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특히 약 삼 킬로미터 도로변을 따라 아름답게 펼쳐진 단풍은 소백산 산세와 조화를 이루어 찾는 이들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정상에 위치한 전망대에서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보발재의 단풍과 경치는 관광객뿐만 아니라 많은 사진작가들도 찾게 하며 단풍과 함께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최고의 가을 단풍 명소입니다.
We're right where we belong. Wander around the same old town. Your best kept
단양의 세 번째 여행지는 갈대와 단풍의 명품 조화가 아름다운 가을 산책 명소 새별공원입니다. 단양 시내에서 쭉 올라 남한강 상류 쪽에 위치한 새별공원은 한적함을 즐기며 가을을 만끽하기에 좋은 단양의 숨겨진 단풍 명소다.
이곳은 나무로 된 데크길이 있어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산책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이며 데크길 옆으로 볼거리도 풍성합니다. 그 아래 핑크빛 물결을 일으키는 꽃 같은 풀들은 핑크뮬리이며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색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경치는 가을을 눈으로 즐기기에 적당한 풍경입니다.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천천히 거닐수록 좋은 단양 가을 산책 명소입니다.
All along, my love for you is so strong.
단양의 네 번째 여행지는 남한강 상류 가운데 세 개의 봉우리로 된 섬, 단양 팔경 중 하나로 이천팔 년 명승 제사십사 호로 지정된 도담삼봉입니다. 물 위로 드러나 있는 봉우리들이 이루는 절경이 아름답고 독특하여 관광지입니다. 단양 팔경 중에서도 가장 많이 언급되는 편이다. 가장 높은 가운데 봉우리를 장군봉, 북쪽 봉우리를 처봉, 남쪽 봉우리를 첩봉이라 합니다. 장군봉은 처봉을 등지고 첩봉을 바라보는 형상으로 되어 있는데 전설에 따르면 남편이 아들을 얻고자 첩을 들여 아내가 돌아앉은 것이라고 합니다. 각각 아버지봉, 아들봉, 딸봉이라고도 합니다. 장군봉에는 삼도정이라는 정자가 있습니다. 처음에 천구백육십육 년 단양군수 조정세가 는경정이라는 이름의 정자를 지었는데 민폐를 끼친다며 헐어내었고, 이후 천팔백칠 년 김도성이 사각형 모양의 정자를 지었지만 이건 역시 천구백칠십이 년 대홍수로 유실되었습니다. 지금의 삼도정은 천구백십육 년에 김상수가 새로 지어서 단양군에 기증한 것입니다. 수각에 올라갈 수는 없으나 보트나 유람선을 이용하여 수상에서 감상합니다. 단양 방문 시 역사적 가치가 있는 도담삼봉을 꼭 방문하시길 추천합니다. 단양의 마지막 다섯 번째 여행지는 단양의 육쪽 마늘로 만든 먹거리가 풍성한 단양 구경시장입니다. 인구 이만 칠천오백여 명에 불과한 단양의 작은 전통시장이 엠지세대 핫플로 유명해진 비결은 젊어진 시장과 마늘 특화 메뉴 덕분이라고 합니다.
단양군에는 단양장, 영춘장, 매포장 등의 오일장이 서는데 그중 가장 큰 장이 바로 단양장으로 단양군에서 가장 규모가 큰 재래시장으로 매달 일 일과 육 일에 오일장을 열며 시골 노인들이 손수 기른 채소나 콩, 소백산에서 채취한 산나물이 고향의 향수를 느끼게 해주고 이곳의 인기는 직접 달인 마늘기름을 소를 반죽한 마늘만두와 닭강정, 하얀색 크림 있는 게 크림치즈 마늘빵을 추천합니다.